내 마음을 받아줄래?
오늘부터 본격적인 태교에 들어가십니다. 음, 웃거나 놀라거나 겁먹거나 곡하거나 울거나 말을 많이 해서도 아니 되옵니다. 색다른 맛은 절대 금하셔야 하옵니다. 아니 아니 되옵니다. 이 모든 게 복중 아기씨를 위한 것입니다. 아니 되옵니다. 아니 아니 되옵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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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옵니다.
예목티비.
감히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이러고도 무사할 줄 아느냐?
그럼 대비는 국무를 해하고도 무사할 줄 알았습니까? 내가 언제까지 대비를 불쌍히 여기고 참아줘야 됩니까? 이번엔 절대 그냥 못 넘어갑니다.
실수입니다. 제가 실수를 만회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십시오.
대체 이리 큰 죄를 무엇으로 만회한다는 말입니까?
예목티비.
몸 좀 사리시라고. 에이! 그래서 내가 성을 간다 이거야. 난 앞으로 김소용이 아니라 장소용이야. 아, 가문백으로 벼슬에 올라서들 영 머리가 딸리는 모양인데. 다들 적어요. 앞으로 아니 되옵니다. 금지. 상소문 금지. 작당 금지. 옥타정 금지. 내가 못 가니까.
예목티비.
궁을 나가게 해주세요. 이곳 궁에선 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세간의 시선 따윈 상관없습니다. 아니, 더 이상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않겠습니다. 마지막 청이니 제발 들어주세요. 전하와 저는 서로를 아끼지만 더 이상 연모는 아닙니다. 빈이라는 이름으로 궁에 갇혀 사는 것뿐입니다. 저는 연평군의 마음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. 그 마음을 알면서도 이용했습니다. 제가 전하를 바라보는 만큼 전하께서 봐주시지 않는 그 공허함을 연평군으로 채웠습니다. 고마웠습니다. 그리고 미안했습니다. 이제 연평군께서도 자신을 위하지 않는 잘못된 연정은 그만하세요.
예목티비.
드디어 깨어나셨네요. 그치만 정말 큰일 날 뻔하셨단 말이에요. 숨이 완전히 멈추셔가지고. 어이말론 시골이라고 꼭 시체와 같은 증상이래요.
예목티비.
담양이 옵니다. 이름은 없어와요. 아, 댕댕이. 마마, 괜찮으셔요, 마마? 다행이에요, 마마. 얼음이 미처 녹지 않아서.
어이. 마마, 사랑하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. 히히. 다음 성대모사는 뭘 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. 히히. 오히 오히 오히.